수학 40, 41쪽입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어 볼까요? 자, 몫을 좀 간단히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어림할 수 있는 방법을 1학기 때 한번 또 정리한 적이 있었어요. 어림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뭐가 있었나요? 그렇죠. 오늘 배우는 것처럼 반올림하는 방법이 있었죠. 자리가 5, 6, 7, 8, 9인 경우에는 앞자리를 하나 올려주는 거였죠. 이렇게 반올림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앞자리 숫자를 하나 크게 해주는 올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자리 아래를 무조건 다 버리는 버림도 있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반올림이었어요. 그래서 반올림으로 몫을 간단히 나타내어 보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1번 보겠습니다. 음료수 2리터를 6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는 약 몇 리터인지 알아봅시다. 자, 음료수가 2리터가 있는데 6명이 나누어 먹으려고 한대요. 이때 그러면 한 명은 과연 몇 리터나 먹을 수 있을지 요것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을 구하는 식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음료수 6명인데 한 명이 먹는 거니까 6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죠. 그러면 6으로 나누면 한 명이 먹는 양이 나오고요. 그러면 음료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6으로 나눠주면은 6분의 1에 해당하는 음료수의 양이 나오겠죠. 그러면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는 전체 음료수를 6명이 나누어 마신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계산 결과를 여러분이 어림해 보고요. 어떻게 어림했는지 방법도 써보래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선생님이 2분 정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잠시 영상을 멈추고 얼마로 어림했는지, 어림한 방법은 무엇이었는지 식이나 또는 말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잠시 영상을 멈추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어림 한번 해봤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림한 것과 선생님이 어림한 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서 자신의 것과 비교해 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약 0.4리터보다 적을 것이라고 어림을 했어요.
왜냐하면 2 나누기 6은 우리가 1학기 때 배웠을 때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분수로 고칠 수 있었죠. 그러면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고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2하고 6은 약분이 되니까 3분의 1이죠. 그런데 3분의 1은 우리가 분모가 10이나 100이나 1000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소수로 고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얼핏 알기가 쉽지 않은데 6을 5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5로 바꿨더니 그러면 5분의 2인 분수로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 분수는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2배를 하면 분모가 10인 분수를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분모가 10인 분수를 만들면 쉽게 소수로 바꿀 수 있었죠. 그러면 5명이 나눠 먹으면 0.4리터쯤 되는데 6명이 나누어 먹으면 한 사람이 더 많죠. 그러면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은 0.4보다는 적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0.4보다 적을 것이다 라고 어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생각대로 잘 어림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럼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 나누기 6을 계산해 봅시다. 2 나누기 6을 계산해 보래요. 그럼 우리 실제로 세로로 나눗셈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공간이 넉넉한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2 나누기 6이에요. 자, 여기에 소수점이 있는 거죠. 자연수 뒤에 소수점이 있습니다. 자, 2에는 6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니까 0 점이죠. 소수점. 자, 그리고 뒤에 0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소수 첫째 자리 0입니다. 그럼 6이 몇 번 들어갈까요? 그렇죠. 3번 들어가죠. 6, 3, 18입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또 2가 남았는데 더 나눠볼까요? 그러면 소수 둘째 자리에도 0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0을 내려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몇 번 들어갈까요? 네, 6, 3, 18, 6, 4, 24, 4번, 4번은 안 들어가겠죠. 그러면 자, 좀 더 길게 바꿔주고요. 3번이 또 들어가겠네요. 6, 3, 18입니다. 또 얼마 남았죠? 2번 남았습니다. 2 남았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나눠볼까요? 자, 또 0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 0을 내려주면 되겠죠? 그럼 6이 몇 번 들어가나요? 그렇죠. 3번 들어갑니다. 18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지금 또 2인데 다음 0을 또 내리면 또 똑같은 셈일 것 같아요. 그러면 또 3이 들어가죠. 이렇게 무한히 계속 2가 나오고 몫은 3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제 더 이상 안 해봐도 우리가 대충 얼마가 되겠구나 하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2 나누기 6의 계산은 0.3333 하고 계속 나가니까 점점점으로 계속 무한히 반복된다는 걸 표시해주면 되겠네요. 몫이 간단한 소수로 구해지지 않는 경우는 몫을 어떻게 나타내면 좋을까요? 그렇죠. 어림을 해주면 돼요. 어림, 어림하기. 어림하기 뭐가 있을까요? 아까 선생님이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반올림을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반올림을 하거나 또는 올림을 하거나 버림을 하거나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셋 중에 하나를 쓰셔도 되고요. 다 쓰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2를 6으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래요. 여러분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어라 라고 할 때는 어디에서 반올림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 아랫자리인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셔야 돼요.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합니다. 그러면 0.333은 계속 0, 3이 반복되죠. 그러면 넷째 자리까지 구하고요. 넷째 자리가 지금 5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작죠. 그러면 앞자리로 하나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뒤에 있는 넷째 자리 이하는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0.333이라고 해서 셋째 자리까지 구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는 약 몇 리터인가요? 그렇죠. 약 0.333 리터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반올림으로 어림하겠습니다. 2.3을 0.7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래요. 그럼 일단 한번 나눠볼까요? 2.3을 0.7로 나눈대요. 자, 둘 다 소수예요. 무엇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죠? 그렇죠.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고 했어요. 그럼 몇 자리 옮겨야 하나요? 네, 소수 한 자리니까 한 자리만 옮기면 자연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도 똑같이 한 자리로 옮겨가고 소수점은 옮긴 소수점 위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7로 나눠보면 7, 3, 21입니다. 나머지가 2. 자, 그리고 여기에는 0이 있겠죠. 보이진 않지만 이 0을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럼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7, 2, 14.
빼면 6이죠. 근데 언제까지 구해야 되나요? 문제를 봐야겠죠. 자, 보면 몫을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예요. 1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디서 반올림을 하면 될까요? 1의 자리 아랫자리는 소수 첫째 자리죠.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합니다. 그럼 소수 첫째 자리까지는 구했죠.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가 2예요. 2면은 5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작죠. 그러면 여기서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3이 됩니다. 왜냐하면 3.2였는데 여기서 소수 첫째 자리를 버리면 되니까 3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구해야 될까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돼요. 바로 아랫자리까지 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모자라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야 되니까 둘째 자리까지 구하셔야죠. 에서 반올림합니다. 자, 하나 더 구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0이 하나 또 있다는 얘기죠. 이 0을 그대로 내립니다. 모자라니까 길게 더 연장해주고요. 7, 8에 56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4가 남았습니다. 아, 이제 둘째 자리까지 구했어요. 둘째 자리까지 구했더니 3.28이에요. 그런데 8은 5보다 크죠. 5 이제 올라가네요. 그러면 앞자리 하나 올려요. 그러면 얼마가 되죠? 3.3이 됩니다. 이야, 커졌습니다. 3.2에서 3.3으로 커졌어요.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래요. 그러면 어디에서 반올림을 해야 될까요? 둘째 자리 아래는 소수, 그렇죠. 셋째 자리죠. 셋째 자리까지 구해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봅시다. 그럼 우리 하나만 더 구하면 돼요. 자, 그러면 또 셋째 자리에 남아있는 0을 하나 써주고 하나를 더 내립니다. 7이 몇 번 들어갈까요? 자, 짧으니까 하나 조금 연장하고요. 7, 5, 35예요. 그러면 나머지가 5가 남고 이젠 그만 구해도 되겠죠. 그러면 셋째 자리까지 구했더니 3.285예요. 그럼 셋째 자리에서 5예요. 5면 올라가나요? 안 가나요? 그렇죠. 5, 6, 7, 8, 9는 한 자리를 올릴 수 있어요. 와, 한 자리 올라갑니다. 그럼 얼마가 되나요? 3.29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반올림한 것을 다양하게 구해보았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그러면 어디까지 구해야 될까요? 어디서 반올림해야 될까요? 첫째 자리 아래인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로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5 나누기 11이죠. 자, 5에는 일단 안 들어가요. 그러면 한 번도 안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에는 자연수 뒤니까 바로 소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보이진 않지만 소수 첫째 자리는 0이 있겠죠. 그럼 11이 50에 몇 번 들어가는 걸까요? 4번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44가 되었습니다. 그럼 1의 자리 6이 남았어요. 어디까지 구해야 되나요? 아, 소수점을 안 찍었네요. 여기 0. 자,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하나 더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0을 하나 더 쓰고 하나를 더 내립니다. 그리고 나눗셈이 짧으니까 더 연장해 줍니다. 그럼 몇 번 들어가죠? 네, 5번 들어가겠네요. 그럼 55가 되었고요. 나머지는 5가 됐습니다. 그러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자, 5는 올라가나요? 아니면 버리게 되나요? 5, 6, 7, 8, 9는 6, 7, 8, 9는 앞자리를 하나 올려줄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그러면 하나 올라가겠죠. 그럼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0.4에서 0.5로 한 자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2.2 나누기 0.7이네요. 2.2 나누기 0.7입니다. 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한 자리 옮겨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옮겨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표시 같이 하는 거예요. 한 자리 옮기고 한 자리 옮겼습니다. 자, 이제 7로 나누면 되겠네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합시다. 7, 3, 21. 1을 뺐습니다. 자, 소수점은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옮긴 소수점 위를 따라서 그대로 올라가야죠. 자, 그리고 소수 첫째 자리에 하나 0이 있다고 생각하고 나눗셈이 짧으니까 길게 연장하시고요. 자, 이 0은 그대로 내려와야죠. 자, 이제 7이 몇 번 들어가죠? 7, 1은 7 나눴습니다. 그러면 3이 남았어요. 근데 우린 둘째 자리까지 구하기로 했죠. 그러면 여기에 0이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고 이 0을 내려야겠죠. 자, 이제 7이 몇 번 들어갈까요? 7, 4, 28입니다. 자, 이제 둘째 자리까지 다 구했으니까 이제 반올림을 한번 해보죠. 그러면 둘째 자리가 4예요. 5, 6, 7, 8, 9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죠? 그렇죠. 버리면 됩니다. 버리면 결국은 3.1로 올라가는 자리가 없이 그대로 첫째 자리까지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 문제입니다. 1.4 나누기 0.3이네요. 1.4 나누기 0.3. 나눗셈을 쓰실 때 조금 여유 있게, 간격을 여유 있게 쓰세요. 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를 이동하고 또 한 자리를 이동합니다. 이동하고 옮긴 소수점 위에다 소수점을 찍어주세요. 자, 이제 3으로 나누겠습니다. 3, 4, 12입니다. 2가 내려오고요. 자, 소수점 아래에 0이 있다고 생각하고 0을 내려야 되겠죠. 그리고 나눗셈의 길이가 짧으니까 조금 더 연장해 줍니다. 3, 6, 18이네요. 자, 2가 남았어요. 그런데 아직 우리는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0을 하나 더 내려야 해요. 하나 더 내려줍니다. 그러면 3, 6, 18, 나머지가 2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만 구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둘째 자리가 6이에요. 6은 5보다 크니까 한 자리를 올릴 자격이 생겼어요. 그럼 6보다 커지겠네요. 그러면 4.7이 됩니다. 6보다 1 커져서 이렇게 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를 닦을 때 컵을 사용하지 않으면 물을 약 5.5리터를 사용하고요. 컵을 사용하면 0.6리터래요. 우와, 물이 엄청 많이 절약이 되죠. 컵을 사용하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왔군요. 자, 컵을 사용하지 않을 때 쓰는 물의 양은 컵을 사용할 때 쓰는 물의 양의 몇 배인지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세요. 자, 몇 배인지 하는 문제는 어떻게 구했나요, 여러분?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여러 번 말했죠? 사용하지 않을 때의 양은 사용할 때의 양의 몇 배인가 그랬어요. 그럼 앞에 거가 사용하지 않을 때예요. 사용하지 않을 때가 5.5가 되겠죠. 사용할 때가 0.6입니다. 그럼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그럼 요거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몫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래요. 그럼 어디서 반올림을 해야 할까요? 그렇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합니다. 바로 아랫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겠네요. 자, 세로셈으로 고치겠습니다. 이렇게 고치고요. 아래 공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우리 자리를 잘 마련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 남은 길이가 좀 짧죠. 남은 길이가 짧으면 나중에 구할 때 힘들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여유 있는 곳으로 옮겨갑시다. 자, 요 옆에가 조금 더 여유 있어 보여요. 요리로 옮겨 볼게요.
자, 5.5입니다. 5.5 나누기 0.6입니다. 나누는 수가 소수니까 한 자리 옮기면 자연수 되고요. 또 한 자리 옮기면 자연수입니다. 그리고 옮긴 소수점 위에다가 소수점을 찍어야 되겠죠. 자, 이제 6으로 나눠보겠습니다. 6, 9, 54, 나머지 1입니다. 자, 0을 하나 내려야 되겠죠. 써주고 내려줍니다. 그럼 6이 몇 번 들어가나요? 한 번 들어가죠. 나눗셈이 짧으니까 길게 늘리겠습니다. 6, 1은 6입니다. 자, 4가 남았죠. 또 한 번 나눠야 되니까 한 자리를 더 내려야겠어요. 그러면 6, 6에 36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4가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9.16이 됐네요. 그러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봅시다. 둘째 자리가 6이에요. 반올림을 할 자격이 되나요? 그렇죠. 5, 6, 7, 8, 9는 앞으로 한 자리를 올려줄 수 있어요. 숫자 1만큼. 그러면 이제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9.2가 됩니다. 9.2배가 되겠죠? 몇 배냐고 물어봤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5번도 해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세로셈을 할 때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막 옆으로 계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글씨랑 겹쳐서 또 잘 보이지 않아서 실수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보일 수 있는 곳으로 옮겨서 계산을 꼭 해주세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